톡톡 버스터즈. 제 이름은 하라다 사토코. 제겐 3살 아래 동생 레이나가 있어요. 얼굴도 예쁘고 머리도 좋은 레이나와 달리 저는 못생기고 머리도 나빠서 절 부끄럽게 여긴 부모님은 절 투명인간 취급했습니다. 그런 취급을 견디지 못하고 고등학교 졸업 후 독립하여 가족들과 소원하게 지냈죠. 이번에 제가 결혼하게 돼서 오랜만에 연락을 드렸는데,
예, 너 결혼식 말인데 다들 너 결혼하는 거 깜빡 잊고 있었지 뭐니? 그래서 그날 레이나랑 우리 사위랑 여행 가기로 했거든. 미안하지만 식은 취소하렴.
저기 엄마, 결혼식은 인생에 한 번뿐이야.
잔말 말고 그렇게 해. 결혼식에 가서 너같이 못생긴 애 낳은 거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닐 일 있니? 창피해서 난 결혼식 못 가.
딸 결혼식 하는 걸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꼴도 보기 싫은 게 드디어 집에서 나가나 속이 시원했는데 웬 연락이 왔나 싶었더니 뭐? 결혼식에 와달라고. 번거롭고 귀찮기만 한 결혼식 그렇게 와주길 바라면 돈이라도 내던가.
레이나는 뭐래?
네가 어떤 남자를 물었는지 궁금하다며 웃더라. 레이나네 남편은 인물도 훤해서 레이나랑 잘 어울리고 대기업에 다니는 인재잖니. 대학생 때부터 연애해서 결혼하다니 청춘이다.
내 남편 욕은 하지 마.
걔가 너처럼 한가한 줄 아니? 어렸을 적부터 머리 좋은 건 알았지만 설마 대학도 수석으로 졸업할 줄이야. 다들 아는 유명한 출판사에 취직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무직이나 하고 있는 너랑은 천지 차이지.
그래, 나 평범한 사무직 맞아. 그래도 이제 정규직 됐어. 조금씩 월급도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거북이처럼 느려터진 네가 노력해봤자 레이나는 이미 훨씬 더 앞질러 가고 있을걸? 네 주제를 아직도 모르겠니? 참나, 같은 배에서 나왔는데 얘는 왜 이러나 몰라? 얼굴이라도 좀 예뻤으면 덜 짜증났겠다.
나도 엄마랑 아빠 딸이야.
누가 낳고 싶어서 낳았냐? 어쨌든 우린 결혼식 안 간다. 결혼하든 말든 우리 알 바 아니니까.
결국 저희 가족들은 결혼식에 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화해하는 것도 포기해서 거의 절연하고 살지만 어느 날 갑자기 남편한테 인사하고 싶다며 엄마한테 연락이 왔어요. 왠지 안 좋은 예감이 들었지만 남편과 상의해서 주말에 근처 레스토랑에서 부모님과 식사하기로 했어요.
만나서 반가워요. 사토코 애미 되는 사람이에요. 어머, 사토코네 남편이 이렇게 잘생겼을 줄이야. 못생긴 우리 딸 데리고 살아줘서 고마워요.
엄마, 여기에서도 이럴 거야?
결혼식은 미안했어요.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한테 맞는 웨딩드레스가 있긴 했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웨딩드레스 입은 사토코 씨도 참 예뻤고 결혼식 잘 치렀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이렇게 훤칠한 분이 호박 같은 우리 딸이랑 결혼을 하셨을까?
사토코 씨랑 같은 농구팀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경기도 보러 다니고 원정시합 관람하러 같이 이곳저곳 다니면서 제가 고백해서 사귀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이상한 말을 했나요?
아니, 이렇게 멍청하고 못생긴 애를 어떻게 좋아하나 싶어서요.
저는 사토코 씨를 그렇게 생각한 적 없습니다. 부모님께서 사토코 씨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구박하셔서 사토코 씨의 자존감이 떨어진 건 아닐까요? 사토코 씨는 다정하고 배려심도 깊고 멋진 사람이에요.
그러고 보니 어디 회사 사장이라면서요? 신문에 사진도 실리고 대단한 분이셔서 깜짝 놀랐어요. 대단하네요. 열심히 노력하셨나 봐요.
네, 그렇긴 한데 어머님께서 어떻게 아시죠? 난 말한 적 없는데.
<laughs> 사토코네 친구한테서 들었지. 사장님이시면 돈도 엄청 많이 벌겠네요.
무슨 소리야?
넌 조용히 해. 사실 우리 집 형편이 좀 어려워서요. 우리도 이제 가족인데 가족끼리 돕고 살아야죠. 좀 도와줘요.
갑자기 연락을 왜 했나 싶었는데 거절하겠습니다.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으셨을 때부터 가족이란 생각은 해본 적도 없습니다.
결혼식 때는 다른 일정이.
여행 다녀오셨죠? 사토코 씨에게 보낸 메시지 저도 다 봤습니다.
사토코, 쓸데없는 짓이나 하고.
사토코 씨한테 당신네 가족은 없는 편이 더 낫습니다. 사토코 씨는 이제 제 가족입니다. 더 이상 우리 가족 앞에 나타나지 말아주세요. 그런데 왜 형편이 어려워진 거야? 처음 만난 내 남편한테 부탁할 정도로 아빠나 레이나가 버는 돈이면 부족함 없이 잘 살 수 있잖아.
실은 레이나가 바람 피워서 이혼하게 됐거든. 위자료랑 양육비 내느라 우리 집 거덜나게 생겼어. 레이나만큼 예쁘면 남자들이 졸졸 쫓아다니는 건 당연하잖니? 속 좁은 사위놈이 위자료까지 달래.
진짜 지긋지긋하다. 레이나 보고 내라고 해.
사위놈이 수작을 부렸지 뭐니. 레이나네 회사에 바람 피운 거 소문내버렸어. 불륜 상대가 같은 회사 사람이라 더는 회사도 못 다녀서 레이나는 일도 그만뒀어. 위자료 낼 돈이 어디 있겠니?
다 자업자득이지.
얼굴도 못생긴 게 레이나 마음을 어떻게 알겠니?
이제 그만 돌아가시죠. 무슨 말을 하시든 저는 도와줄 마음 없습니다.
아, 그럼 얘 여동생이라도 한번 만나봐요.
뭐?
레이나라고 해요. 얼굴도 예쁘고 머리도 좋아요. 사토코보다 훨씬 마음에 들 거예요. 걔랑 재혼하는 게 어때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이런 인간이 내 부모라니. 창피해 죽겠어. 그만 가자.
잠깐, 그럼 돈이라도 주고 가. 이러다 네 아빠 퇴직금 위자료로 다 쓰겠어. 지금까지 한 짓 다 사과해 줄 테니까 좀 도와줘.
그 후로 저는 가족들이랑 전혀 만나지 않았습니다. 레이나는 얼마 안 있어 재혼했지만 또 바람을 피워서 위자료에 시달려야 했어요. 그래서 집도 팔고 레이나는 술집에서 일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편 저는 귀여운 아기를 낳았고 남편과 함께 새로운 가정을 꾸려 행복하게 지내고 있답니다.